암소가 수소보다 월등히 비싼 이유를 아시나요? 캄보디아 다일공동체의 성미자 자매가 저에게 뜬금없이 던진 질문입니다. 암소는요, 네 살이 되면 예쁜 새끼 송아지를 낳을 수 있어요. 정확하게 삼 년 육 개월이 지나면 임신이 가능하거든요. 한번 암소를 얻게 되면 십오 년에서 이십 년까지 계속 송아지를 낳을 수 있으니 가게에 큰 보탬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 식구들을 먹여 살리는 아주 큰 재산이요 버팀목이 암소예요. 근본에 어, 경기도 양평과 청평과 가평에 있는 로타리 클럽 회장님들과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캄보디아에 있는 가난한 농가를 위해 암소 릴레이 프로젝트를 아주 멋있게 시작해 주셨습니다. 시범으로 다섯 마리 암소를 구입해 보내드렸고요. 앞으로 릴레이를 계속 이어가서 어, 전국에 있는 어, 로타리 클럽에서 다 동참할 수 있도록 하게 되면, 예, 어, 어, 한 마을의 모든 농가에 암소 한 마리 이상이 가는 거죠. 아, 암소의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비쌌지만 캄보디아 농촌 마을 모든 가구에 암소 한 마리 이상 보내드릴 생각을 하니까 저는 오늘 밥을 안 먹어도 종일 배가 부르더라고요. 암소를 구하는 것도 쉽지는 않았지만 일주일 동안 품종 좋은 암소를 찾도록 찾아다니며 고르고 골라서 드디어 계약을 완료했다는 소식을 전해준 우리 서관장, 아, 드디어 수룩북 마을에 암소를 전달해 드리는 모습이 사진으로 전송되어 왔습니다. 아, 얼마나 반갑고 흐뭇하던지요. 아, 우리 다일공동체 가족들 중에서도 지금 어, 오미크론 확진자가 계속 늘어서 아주 골아픈 소식만 듣다가 흐뭇한 미소가 저절로 지어졌습니다. 제가 이번에야 알았는데 캄보디아는 암송아지가 태어나면 일 년 후에는 코를 뚫어버리고 또 두 살 때까지는요 그 누구에게도 소를 매매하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모든 농가구가 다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정성을 다해 보호하면서 자식처럼 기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년 동안은 어미소 곁에서 안정을 취하다가 세 살이 지나서야 이제 시집갈 준비를 한다는 캄보디아 농촌 문화에 아주 큰 감동을 받습니다. 가족이나 다름없다는 거죠. 가족과 같은 이 암소의 가격은 그래서 수소보다 월등 비쌀 수밖에 없다는 거죠. 캄보디아에서 삼 년 된 암소의 비용이 한국 돈으로도 예, 백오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니까 정말 얼마나 고가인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수송아지는요, 태어날 때부터 암송아지의 절반 가격으로 팔린다고 하나요? 절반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식용으로 대부분 팔려나가고 어, 결국은 바비큐 운명이 된다고 하니까 상당히 암소와 대비가 됩니다. 어쨌든 건강한 암소 다섯 마리를 각 가정마다 전달할 예정인 아, 이제 캄보디아 다일 공동체는 오래전부터 실시한 수상 빈민촌 주민들을 위한 나무배 릴레이 보급과 함께 이제 아, 또다시 암소 릴레이 프로젝트로 아주 크게 고무되어 아, 있습니다. 앞으로 사 년, 오 년 동안 이 빈민촌 한 마을에 사백이십육 가구가 있다고 하네요. 이 사백이십육 가구 모든 가정에 다 한 마리 이상의 암소를 보급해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할 뿐만 아니라 아, 이분들이 이제 아, 원하는 아, 공부도 아, 고등학교도 가고 대학교도 가는데 하나 어려움 없이 그렇게 아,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농촌 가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암송아지를 가족처럼 품고 또 보호하는 것 같이 각 가정마다 예, 생명을 품으며 생명만이 생명을 살리는 이 귀한 생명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더욱더 확산되기를 간절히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